강내면에 한돈상회를 운영하고 있는 사람 박영애라고 합니다.
예. 아, 연세는 어떻게 되시나요?
65세요.
이 한돈상회를 시작한 지는 몇 년이나 되시나요?
한돈상회는 작년에 이사 와가지고
아,
저쪽에서는 오미동태찌개를 운영을 했어요.
어디서 했었나요, 전에는?
저기 농협 있는데요.
아, 여기 강내는?
강내면 농협 있는데 거기 그래서 거기 예, 예.
아, 거기서 이제 1, 2, 4로 오신 거군요.
거기서 7년이요.
아, 오래 하셨네요. 그러면 그 영업을 하시면서 요즘에 그 어려웠던 점이 혹시 뭐가 있을까요?
코로나 오고 뭐 이렇게 하면서 좀 많이 어렵지요, 시국이.
음, 장사가 좀 잘 돼야 되는데, 아, 맛집으로 이렇게 소문은 나 있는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많이 안 오니까.
네. 근데 이제 이제, 예. 그래서 이제 요새 추석 때부터 대목을 타갖고 아직까지는 조금 힘이 드네요.
네, 가장 어려웠던 때가 언제였나요?
가장 어려웠을 때는 뭐 코로나 왔을 때죠.
그렇죠. 코로나 때.
예. 그리고 이제 지금은 조금 나아진다고 해도 또 지금 또 이렇게 또 어려워지네요, 조금.
예. 그래도 좀 보람 있고 또 기뻤던 일이 혹시 있었나요?
많죠. 기쁜 일도 많죠. 손님들이 저한테 기쁨을 많이 주셨고, 많이 도와주시고 그랬는데 이제 지금은 조금 이렇게 어려워서 그렇지.
아, 예, 예. 음,
또 좀 좋아지겠죠.
음.
이제 명절 지나갔으니까.
그래. 그럼 어릴 적에는 어디서 자라셨어요?
저는 어릴 적에는 충북 옥천에서 직장 생활 하다가 결혼을 해서 청주로 왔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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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부근은 그 옥천에 계실 때 만나셨나요?
근데 네, 직장에서 아버님이 그 옥천에 저 다니는 회사에 근무를 하시면서 아버님을 저한테 소개를 했어요.
아, 아, 그럼 슬하의 자녀는 어떻게?
딸만 셋이에요.
근데 이제 그 어릴 때는 꿈이 뭐였었나요? 꿈.
어릴 때는 제 꿈은 학교 선생님 하는 게 꿈이었어요.
예. 아, 근데 선생님을 못 하셨네.
선생님은 못하고,
꿈을 못 이루셨네. <laughs> 그러면 옥천에 이렇게 이제 그 직장 생활하고 계실 때 혹시 무슨 에피소드 같은 거?
네. 옥천에 중화실업이라고 번데기 공장을 다녔어요.
예. 아, 예, 예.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하다가 이제 번데기 까먹고 뭐 이렇게 하다가 보면 이제 같이들 까먹다 보면 또 이제 저기 위에 상사들한테 <laughs> 들켜서 이제 그렇게 하던 적도 있었고, 아버지가 이제 금산 사람이다 보니까 이제 옥천으로 오셔갖고 인삼 농사를 지면서 이제 그렇게 커서 뭐 클 때는 다복하게 컸는데 또 이렇게 살면서 또 결혼을 하면서 이제 또 이렇게 이런 것도 하고 그렇게 되네요.
예. 아, <laughs> 내 인생의 최대 고비였다고 생각하는 거 혹시 뭐가 있을까요?
제 어려웠다고 하는 것은 남 보증서 줘갖고 저한테 이제 좀 힘든 고비를 줬죠.
예.
그때 이제 애기들 한참 학교 곧 중고등학교 들어갈 때고 해서 그때가 한참 힘들었었어요.
요즘 젊은이들이 결혼도 하지 않고 결혼을 해도 자녀를 갖지 않는데 그런 젊은이들에게 한 말씀 해주실 말씀 있을까요? 예.
애기는 낳아야 돼요.
그래요.
꽃 중에 잉꽃이 최고 이쁜 게 잉꽃이에요.
예. 예. 그래요.
그래서 꽃 좀 많이들 잉꽃 좀 많이 피워서 국가에 좀 보탬도 되고 이렇게 했으면 참 좋겠어요.
아유, 좋은 말씀 해주셨네요. 앞으로 소망이 있다면 어떤 소망이 있을까요?
소망은 이제 애기들, 어린 애기들, 그 애기들이 조금 고생 없이 잘 자라고 잘 됐으면 그런 게 꿈이죠.
음, 음,
뭐 새로운 애기들 잘 커서 잘 되길 바라는 것 뿐이죠. 뭐.
예. 아, 앞으로 이제 날씨도 쌀쌀해지면 이제 동태찌개 맛도 이제 이렇게 날 테니까 영업이 아주 그냥, 엄청 번창할 것 같아요. 소망 꼭 이루기를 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